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겁니다. 이만 킬로, 삼만 킬로면은 그냥 거의 새 차라고 보실 수 있고요. 안녕하세요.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가격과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시세를 알려드리는 김 실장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 G80, 현대의 프리미엄 세단인 제네시스 지팔공에 대한 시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에서 가장 미는 프리미엄 세단 브랜드입니다. 제네시스 브랜드가 가장 공을 많이 들였고 가장 신경을 많이 쓰는 프리미엄 브랜드 제네시스 브랜드에 있는 G80, 지팔공에 대한 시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팔공에 대한 관심은 언제나 꾸준히 이어졌었고요. 그리고 사랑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는 지팔공입니다. 디자인적이나 내부 옵션적이나 최신 옵션을 장착했기 때문에 제네시스 지팔공에 들어간 옵션만 하더라도 가장 선호하고 가장 좋아하는 옵션들을 넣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네시스 지팔공에 대한 관심도도 높고요. 지팔공에 대한 사랑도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신차가에 비해서 많이 떨어졌고요. 어, 신차급 제네시스 지팔공도 많이 있기 때문에 만족할 만한 가격에 제네시스 지팔공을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제네시스 G80 일 구간 이만에서 삼만 킬로미터대 옵션과 색상을 무시하고 가격, 시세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말미에는 김 실장이 생각하는 잘 사는 가격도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드립니다. 김실장TV 구독과 알람 설정을 꼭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김실장티비는 가장 현실적인 중고차 가격, 중고차 시세를 알려드리는 채널입니다. 중고차를 구매 예정이시거나 중고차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중고차의 시세 파악하시는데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네시스 G80 일 구간 시작하겠습니다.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에 들어왔습니다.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는 딜러 전산과 백 퍼센트 가격이 연동됨을 알려드립니다. 사진, 성능, 가격 모두 연동이 되기 때문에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에서 알려드리는 가격대로, 시세대로 중고차를 구매하셔도 굉장히 잘 사는 가격이라고 언제나 강조에 강조를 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제네시스 G80 일 구간 시작하겠습니다. 삼 점 팔 에이더블유디 프레스테지. 프레스테지면 가장 높은 등급이에요. 럭셔리, 프리미엄 럭셔리, 프레스테지 세 가지 등급으로 나눠지는데요. 가장 높은 등급입니다. 그리고 삼 점 삼과 삼 점 팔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삼 점 팔이고요. 사천오십만 원, 이천십칠 년 오월에 이천십팔 년 형식입니다. G색이고요. 이만 육천 킬로미터를 넘어섰습니다. G색도 검정색 다음으로 요즘에 많이 찾는 색깔입니다.
Around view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버튼 스마트키 있습니다. 전동 시트와 가죽 시트 있고요. 핸들 리모컨 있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도 있어요. 전동 트렁크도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통풍 시트 있고요. 차선 이탈 방지와 후측방 경보 시스템도 있습니다. 뒷좌석 커튼도 있고요. 성능 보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오월에 이천십팔 년 형식, 튜닝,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 교체도 없어요. 미세누유도 깨끗합니다. 특이사항도 별거 없고요. 들어온 지는 유월 십칠일, 두 달 안쪽에 들어가는 정상주기의 차량입니다. 저는 언제나 두 달 안쪽을 정상주기의 차량, 두 달에서 세 달을 묶여가는 차량, 그리고 세 달 이상을 묶인 차량이라고 언제나 나눠놓고 있습니다. 뒤로 갈수록 묶인 차량일수록 멀쩡하던 부분도 고장날 확률이 높기 때문에 나눠놓는 거니까요. 차량 구매하시는데 참고사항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검정색 다음으로 선호하는 쥐색 차량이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고요. Around view도 있고요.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경보 시스템, 전동 트렁크도 있고요. 뒷좌석 커튼도 있습니다. 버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핸들 리모컨이 있고요. 통풍 시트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도 있습니다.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다 있고요. 렌트 이력도 없고요. 단순 교체도 없는 무사고 차량, 미세누유 없고요. 특이사항도 깨끗하고 들어온 지도 두 달 안쪽에 들어가는 정상주기의 차량. 가격은 사천오십만 원입니다. 삼 점 삼 에이더블유디 프리미엄 럭셔리. 프리미엄 럭셔리면은 중간 등급입니다. 뭐 거듭 말씀드리지만 에이더블유디는 사륜입니다. 사륜 위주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사천오십만 원이고요. 이천십칠 년 팔월 이후 이천십팔 년 형식, 검정색이 이만 팔천칠백 킬로미터를 넘어섰습니다. 우선 검정색이에요. 대형급에서 가장 많이 있는 검정색. 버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핸들 리모컨 있습니다. 전동 시트, 가죽 시트 있고요. 메모리 시트도 있습니다. Around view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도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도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전동 트렁크도 있습니다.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경보 시스템, 뒷좌석 커튼도 있고요. 성능 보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팔월 이천십팔 년 형식, 튜닝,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 교체도 없어요. 미세누유도 깨끗합니다. 특이사항, 조수석 전도어 판금 도색, 조수석 앞문이 어, 교체는 아니고 판금이, 가벼운 판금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들어온 지는 칠월 십사일, 두 달 안쪽에 들어가는 정상주기의 차량입니다. 선호하는 검정색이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around view, smart cruise control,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경보 시스템, 전동 트렁크 다 있습니다. 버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핸들 리모컨이 있고요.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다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통풍 시트도 있고요. 렌트 이력도 없고요. 단순 교체도 없는 무사고 차량, 미세 누유도 없고요. 특이사항도 깨끗합니다. 가격은 사천오십만 원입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제네시스 G80 일 구간 이만에서 삼만 킬로미터대 옵션과 색상을 무시하고 가격 시세 위주로 봤을 때 잘 사는 가격, 권장해드리는 가격, 추천해드리는 가격이 얼마냐면요, 사천오십에서 사천백오십, 사천오십에서 사천백오십이면은 잘 사는 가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제네시스 G80 일 구간에 대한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 가격대가 굉장히 좋죠. 신차가에 비해서 거의 뭐 육십 퍼센트 요 정도 가격이 할인이 됐는데요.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겁니다. 이만 킬로, 삼만 킬로면은 그냥 거의 새 차라고 보실 수 있고요. 굉장히 차량 컨디션이 좋을 수밖에 없는 키로수대입니다. 신차 보증기간도 넉넉하게 남아있고 차량 컨디션도 좋고 신차가보다 훨씬 가성비가 좋고 이만에서 삼만 킬로미터대 일 구간에 있는 차량을 한번 구매해 보시는 것은 어떠신지요? 오늘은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제네시스 G80 일 구간 이만에서 삼만 킬로미터대 옵션과 색상을 무시하고 가격 시세 위주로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